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 현서야.
현서 좋아하는 잔치국수다.
엄마 아빠는 김치 비빔국수다.
비빔국수.
잔치국수 그렇게 먹어. 엄마 배고팠겠다.
배고팠어. 이거 오돌 빼는 거 현서 조심해서 먹어.
응.
응. 음.
어때?
맛있어.
맛있어?
응.
음. 고기랑 싸 먹어봐요.
이 불닭 소스는 찍어 먹은 거야?
응.
먹어보자. 맛있다.
맛있다.
응. 현서도 고기랑 하나 먹어봐요. 근데 국물 좀 더 줄까? 응.
응.
엄마도 이 소스에 찍어 먹어봐야지. 듬뿍.
고기도 듬뿍.
응.
고기도 듬뿍, 면도 듬뿍.
음.
응?
오돌오돌. 오돌뼈 소리야.
고기를 많이 집어서 그런가 봐. <laughs>
둘이 궁합이 좋은데? 조합이?
응.
고기랑 비빔국수랑?
다 빨개.
응.
반찬은?
응.
싸 먹어야지.
음.
슉.
한 번에 이만큼 먹지.
아니, 더 많이 먹는데?
먹어봐요, 고기도.
아빠 입이 커갖고 흡입기야, 흡입기.
너무 맛있어. 응? 우리 한수 흡입인데. 음. 무리했나 보다.
꼭꼭 씹어, 천천히. 뱁새가 황새를 따라하면 안 되지.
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. <laughs>
다 먹었어. <laughs>
너 또 안 씹고 삼켰지?
응?
안 씹고 삼켰지?
아니.
왜?
어?
보고 싶던데?
그래?
어떡해, 안 쓰고 항상.
응?
야, 뼈가 차돌박이에요, 이게? 네. 그냥 삼겹살이에요?
냉동 삼겹살이잖아. 뼈가 부드러운데 그래도?
뼈가 맛있다고. 오독오독.
엄마, 뼈가 부드러운데 왜 오독오독 소리가 나?
<laughs> 아니, 막 되게 딱딱하진 않고 씹힐 정도로.
그럼 먹어봐야.
맛있는 오도독 뼈야.
응? 없네.
여기 조그만 거 있다.
매워졌어. 너무 많이 찍었나 봐.
엄마는 파김치를 좋아해?
응.
엄마 김치랑 김치는 다 좋아하잖아.
<laughs> 가까이 있는 것만 먹는 건가?
아니, 파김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, 요새.
응. 요새야?
응.
아, 현서도 다 먹은 거네?
응.
다 먹었어, 엄마.
다 먹었어.
와.
국물 맛있다.
계란도 먹어봐.
음. 맛있는 식사였다.
좀 맵긴 하지만.
계속 땡기지?
콧물이 줄줄해.
배불러.
응. 현서 맛있게 먹었어요? <laughs> 자, 인사드리자.
네.
하나, 둘, 셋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